시후야, 먹고 싶으면 지금 가서 다이빙해서 잡아. 알았지? <laughs> 오케이, 가자.
한 입만.
1, 2, 3, 4. 하늘은 우릴 향해 열려 있어. 그리고 내 곁에는 네가 있어. <laughs> 안녕하세요, 개그우먼 김진주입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배우 이시후입니다.
자, 저희가 두 번째로 여행할 경기 관광 테마 골목은요?
화성 전곡리 마리나 마리나 마리나.
아, 또 이거 짜왔어.
마리나 전곡리 마리나 골목입니다.
그럼 저희 마리나 골목에서 정말 오늘 기똥차게 한번 여행해볼까요? 고고!
하늘은 열려 있어.
마리나, 마리나. 아니, 진짜 여기 바다까지 왔잖아요. 솔직히 바다에 오면은 뭐를 먹어야지. 솔직히 피시를 먹어야 된다 이거죠. 회를 먹어야지.
No. 제가 조사를 해보니까 여기 전곡항에 그 간재미회무침이 좀 별미라던데.
간재미? 간재미? 오, 맛있게 뭔가 진짜 무치면 다 맛있어. 빨리 먹으러 가요, 피디님. 하, 난 바닷속의 진주 Sea-Pearl이지. 골목대장은 나야.
들어는 봤나? 내가 분당 불주먹이요.
하, 자, 그러면은 바로 간다. 하나, 둘, 셋, 뽀! 아싸! 봐봐, 내가 이겼잖아.
승자에게는 이 전곡항의 별미 간재미회무침을 제공해드리겠습니다.
저는요?
묻혀주는 거야, 그냥. <laughs> 회를 아니면 간재미를 잡아.
삼세판 하면 안 돼요, 제발? 삼세판 하자.
아니, 잡아. 빨리 먹으러 가요, 먹으러 가요. 시후야, 먹고 싶으면 지금 가서 다이빙해서 잡아. 알았지? <laughs> 오케이, 가자. 우와, 우와, 우와. 흰밥에다가 딱 올려가지고 제가 진짜 젓갈 킬러거든요. 제가 한번 먹어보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미쳤는데? 아니, 왜 이렇게 많이 먹어?
아니, 이게 세 개가 걸렸어.
너무 맛있지? 여러분 진짜 이거 PPL 아닙니다. 팔도 명품 젓갈 꼭 오세요. 진짜 맛있어. 아, 쇼컷이다.
네. 아니, 너 졌잖아.
아, 근데 먹어도 된다고 합의 봤어.
아니야.
잘 먹겠습니다. 손 씻고.
아니야. 우선은 자, 제가 한번 간재미 무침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진짜 젓가락도 안 준다고요?
야, 너 졌어.
<laughs> 진짜 인도식으로 한번 먹어볼게요.
자, 아니야. 그러면은 우선은 누나를 먹는. 자.
아씨. 한 입만.
아니야, 여기 전곡항에 왔으니까 전곡항 삼행시. 변.
전복. 오. 웃겼지? 웃겼지?
아니, 네가 혼자 터지게 웃겼어.
응.
곡.
고구마.
항.
항아리 수제비. 아, 제발, 제발.
자, 오늘 배우 이시우님은 오늘 점심은 아예 못 먹는 걸로.
아, 진짜 제발. 재밌지 않았어요?
무슨 수제비요?
제가 사실 이거 <laughs> 어제 4시간 동안 준비했거든요? 아, 진짜. 아, 진짜 눈물 나서 그래요, 작가님. 진짜로 한 번만.
그러니까 나 불쌍하니까 에이, 드세요. 불쌍하니까.
감사합니다. 저도 한번 먹어볼게요.
오, 진짜 맛있겠다. 초장 없어, 초장?
간재미 회무침을 드셔보셨나요?
나 처음 먹어봐.
저도요.
먹어볼게요. 와, 채소 신선함, 간재비 그 간재비래. <laughs> 간재비 그 쫄깃함 난리 났어요 지금. A S M R. 너 많이 나가겠다, 많이 나가겠다. 1회 때보다 많이 나가겠다, 우리 시후.
아니, 근데 여기 전곡항에 이 간재미 회무침이 왜 유명하죠?
아, 시후.
어?
그거 공부도 안 하고 지금 이거 먹는 거예요?
유명하다는 것만 공부하고 왔습니다.
우선은 어획 기간이 진짜 길대요. 어획, 그건 모르죠.
어느 정도 돼요?
<laughs> 그걸 왜 뱉어? 오, 오케이.
식사 맛있게 하셨어요?
네!
아, 진짜 배가 터질 것 같고 재미 좀 봤습니다.
네.
아,
자, 여러분 뒤에 보이는 저 서해랑 제부 해상 케이블카인데요.
응, 서해랑. 응.
전곡항의 유명한 아주 랜드마크예요.
재밌겠다, 재밌겠다.
오호. 바다 위에서 이 전곡항 주변으로 제부 모새길, 누에섬, 해상풍력, 마리나 요트 등을 한눈에 볼 수 있는 그런 시설인데요.
바로 가죠. 바로 가시죠.
근데 뭐뭐 찾으라 그랬지?
우와, 우와, 우와. 근데 뭐 제가 요즘에 살이 좀 쪘긴 한데 괜찮은 거죠?
되게 마르셨어요.
아니요, 안 무너지겠죠? 저희
네, 괜찮아요. 어깨가 좀 넓어요.
네. 네. 지금 가면 되는 거예요?
나 진짜 너무 무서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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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뭐야.
어머.
밑에 이거 뚫렸잖아.
근데 나 고소공포증은 없는데 무서워서 이렇게.
무섭긴 하다.
그래서 발 좀 떼고 있어.
우와.
출발한다 이거.
자,
이거. 아니 생각보다 빨라.
우와. 제부도로 가는 길, 제부도로 가는 길. 여기에서 만약에 가족이나 뭐 연인들끼리 오면은 여기에서 막 몰래 뽀뽀도 하고 그러겠지. 근데 내가 어깨 더 넓으니까 네가 그렇게 자라.
아 근데 진짜 넓어서 그래.
그리고 너무 편하지. 자, 우리가 10분 만에 어디를 왔죠?
제부도!
제부도.
제부도.
저기 딱 보면 서해랑 제부. 자, 서해랑 진주랑
제부.
죄송해요.
다시요. 서해랑 진주랑
서해랑 시우랑.
<laughs> 결론은 서해랑.
서해랑.
우리 여기 보니까 아까 올 때 보니까 약간
<laughs>
뻘!
뻘이 있더라고요.
뻘 한번 구경하러 갈 거예요?
아, 맞아. 구경해야 돼.
갑시다.
가자, 가자, 가자. 여기 사진 맞아. 근데 구름 되게 특이하게 났다. 진짜 좋아.
온도, 습도 모든 게 해는 해질녘 노을처럼.
해상 케이블카 타고 오셨는데 어떠셨어요?
아니, 제부도로 이렇게 빨리 갈 줄 몰랐어, 진짜. 너무 <laughs> 쫄보래요, 쫄보래요.
저는 조금 무서웠어요, 케이블카가. 바닥에 뚫려 있어가지고.
근데 진짜 재밌었어요. 약간 연인이랑 가야 될 것 같아요, 여기는. 뭐 가족들이랑 가도 되고 10인용이어서 저는 좀 놀랐어요. 아, 미안한데 여기 흑채 묻었어.
아, 죄송해요. 아, 죄송해요.
<laughs> 자, 이제 뭐 하면 되나요?
자, 네, 저희는 지금 이제 현재 해산물 식당가 골목 앞에 나와 있는데요.
해산물 식당가.
예, 아, 근데 약간 간식 먹을 때 됐어.
네, 전곡항의 별미가 저기 간재미 무침이랑 바로 해물파전인데요.
배고파.
아, 그냥 바로 사진첩으로 연결 안 되고.
우와, 미쳤다. 나 진짜 좋아, 진짜 좋아하는데.
맛있겠다.
네, 간식을 걸고 두 번째 미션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조건 이길 거예요, 진짜로 이번에.
오케이.
자, 시장에 가면이란 게임 아시죠?
네.
아, 나 기억력 진짜 없는데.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
아, 그래. 잠깐만.
<laughs> One, two, one.
자, 오케이. 아, two, 아, one, two, three, four. 전곡항에 가면,
전곡항에 가면 간재미회무침 있고,
전곡항에 가면 간재미 회무침도 있고 제부도도 있고.
전곡항에 가면 간재미 회무침도 있고, 전곡항도 있고,
뭐야, 제부도잖아요.
전곡항.
제부도 1대0.
제발, 제발, 진짜, 제발.
자, 1대0.
아, 나 진짜 파전 먹고 싶어요, 진짜로.
자, 마지막입니다.
아, 진짜.
아, 진짜 이거 진짜예요.
자, 그 했던 거 하면 안 되죠?
안 된다고요?
네, 했던 거 하면 안 돼요.
했던 거 하면 안 되죠? 네.
자, 잠시만요.
시작. 전곡항에 가면 해물파전도 있고,
전곡항에 가면 해물파전 있고 케이블카 있고,
전곡항에 가면 해물파전 있고 케이블카 있고 갯지렁이 있고,
전곡항에 가면 해물파전 있고 케이블카 있고 갯지렁이 있고 바지락 칼국수 조개구이 있고.
전곡항에 가면 케이블카 있고. <laughs>
<laughs> 아니지, 아니지, 틀렸지.
1대1.
자, 마지막입니다.
이번에 시후 씨가 먼저.
저요?
1, 2, 3, 4.
전곡항에 가면 무지개 바람개비 있고,
전곡항에 가면, 전곡항에 가면 무지개 바람개비 있고 서해랑도 있고,
무지개 바람개비 있고 서해랑도 있고 해양경찰 있고.
무지개 경찰 있고. <laughs> 아, 진짜 이거 파전 미쳤다. 아니 근데 우선 한 입 드셔보시고 저 면제할 기회 있잖아요.
맛있겠다. 아, 진짜 죄송해요.
저 삼행시 있잖아요.
두께 봐, 이거 미쳤다.
응, 응. 나 이 향수 나왔으면 좋겠어. 응, 응.
파전 향향수요? 한번 먹어볼게요.
아, 나 침 나와.
아니, 잠시만.
<laughs> 너무 뜨겁지?
아, 진짜 어떡해요. 잠시만요. 좀 불어주세요. 두께가 미쳤어요, 이거.
아, 근데 안 텁텁하고?
진짜로. 너무 맛있었어요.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아유, 시후님, 저 한번 먹을게요. 네, 제발요.
그럼 제가 아까 가위바위보를 졌는데 삼행시를 엄청 재밌게 해서
네. 네네네. 그거 안 나갈 것 같은데.
해물파전으로 사행시 갈게요.
네, 알겠습니다.
재밌으면 드릴게요.
네, 살리면 되지 뭐. 작가님이 띄워주세요. 해물파전 먹고 싶다룽. 물놀이 후에 해물파전이지. 파파라파파파 파파파파파 파전을 먹자. 전 해물파전이 제일 좋아해요.
<laughs> 아, 자존심 상해요, 진짜로. 진짜 안 웃고 저 혼자 다 먹으려 했거든요.
저 뭐, 이거는 기세야.
<laughs> 알겠습니다.
이거는 삼행시 기세야.
맛있게 드세요.
네. 뭐야?
미쳤다.
와, 새우랑 같이 진짜 미쳤다.
자, 맛있게 드셨나요?
아, 너무 맛있었어. 진짜 역대급 해물파전이었어. 진짜.
진짜 맛있었어요.
우와.
네. 여기 전곡 마리나 골목의 메인은 사실은 따로 있는데요.
에?
응.
바로 낭만 선셋 요트 투어입니다.
오!
아, 요트를 타는 거예요?
벌써 낭만적이야.
네.
우와, 아니 그 약간 부자들 스포츠, 약간 부자들만 타는 거 아니야?
아,
그거 우리가 해요?
네, 바로 타러 이동하실게요.
재밌겠다.
우리 돈 내야 되는 거 아니야?
알겠습니다. 돈 내야 돼요? <laughs>
내주시죠? <laughs> 어디로 가는 거야?
우와, 여기 여기 여기.
여기야?
와, 만약에 노을 질 때 보면 진짜 기절 쌈발이다, 진짜.
난 지금도 좋아.
나 근데 지금 이 바람이 너무 좋아.
난 너랑 함께여서.
진짜. 우리 1분만 명상하는 시간.
<laughs> 오케이.
아니 진짜 나는 갑자기 마음 먹었어. 나는 여기에서 프러포즈 받을 거야. 진짜로.
알았어, 알았어.
<laughs> 그래서 제가 알아봤어.
기억하고 있을게.
뭐야. 제가 그래서 알아봤어요. 알아봤는데 여기 이렇게 체험하려면 1인당 3만 원 정도면 이렇게 낭만을 체험할 수 있어요. 여러분 3만 원.
3만 원? 30만 원 아니고요?
아니고. 자, 미래 제 남편한테 말합니다.
네.
저 여기에서 프러포즈 받을 거니까 조금만 진짜 신경 써주세요. 저 여기에서 약간 노을 지는 7시 정도에 프러포즈 하셔야 됩니다. 아, 어? 갈매기가 프러포즈 하려고 따라와.
아, 새우깡을 한번 주고 오겠습니다.
난 진짜 안 해.
근데 저도 무섭긴 하거든요. 진짜 당당하고 자신 있게. 너무 가까이 왔어요. 감독님 너무 무서워. 아, 손 안 물죠, 얘. 진짜 너무 가까워요. 이거 할게요.
아, 하지 마.
오, 나이스. 좋아, 좋아. 저 긴 거 주세요, 긴 거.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이게 뭐라고?
근데 갈매기 있었는데.
할 수 있다! 난 할 수 있다!
우와, 근데 신기하다.
제가 요트를 운전해 보겠습니다. 어디 가고 싶어?
나 홍대.
홍대 뉴진스 하이프 보이요. <laughs> 가자!
가자.
오이!
왜?
아, 지금 왜 앞으로는 안 가지는 거예요?
시우 씨, 우리 전곡 마리나 골목 여기 계속 돌아다녔잖아요.
네! 네!
오늘 소감 좀 말씀해 주세요.
일단 저는요, 경기도에 이런 바다가 있다는 게 몰랐는데 여기 와보니까 정말 색다르고 맛있는 것도 엄청 많고 굉장히 좋았습니다.
오. 응.
우리 진주 씨는요?
아니, 저는 간재미라는 걸 처음 먹어봤어요.
저도요.
근데 이렇게 오독오독하고 너무 맛있고, 그다음에 여기 현지 음식이잖아요. 그러니까 진짜 가족들이랑 연인들이랑 와가지고 케이블카 타면서 사랑을 키워나가시면 될 것 같아요.
<laughs> 진짜 추천 추천!
저는 시우 씨랑 해가지고, 근데 뭐 시우 씨랑 우정을 많이 쌓았다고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아, 근데 오늘 두 번째 여행도 오늘 성공적이었습니다.
성공! 자, 그럼 저희는 다음에도 경기도 여행의 숨은 보물 관광 테마 골목을 찾아 떠나볼게요.
여러분, 세 번째 여행지도 기대해주세요.
숨은 골목 찾기 또 보기!
숨은 골목 찾기 또 보기. 갈매기.
무서워.